잔뜩 시켜놨어요, 또. 오늘은 이거 먹으려고요. 가져가서 점심에 먹을 겁니다. 이렇게. 얘가 단맛이 하나도 없기는 한데 칼로리도 되게 낮고 고소한 대로 먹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흰강낭콩이 들어가 있다고 해서 흰강낭콩이 건강에 되게 좋고 뭐 소화에도 되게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얘 챙겨갈 거예요.
이런? 언박싱 뭐게요? 닭가슴살이에요. 오쿡이라는 데 건데 맛있는 걸로 시켰어요. 이거는 치즈불닭, 이거는 청양고추. 일단 큐브는 이렇게 두 개만 시켰던 것 같은데. 가장 기본적인 훈제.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크림 마라. 그리고 이거는 로제 맛 닭가슴살이고요. 얘는 스파이시. 이거는 칠리 타코 맛. 이렇게 그리고 세 가지 닭가슴살 소시지를 샀어요. 청양고추, 불갈비 맛, 치즈 맛. 두고두고 먹으려고 샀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가장 궁금했던 요 크림 마라 맛을 오늘 저녁으로 먹을 거예요. 집으로 가져갈 거라 얘는 일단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안녕. 안녕. 우선 요 닭가슴살 먹어볼 거예요. 일단 냄새가 진짜 마라 냄새가 조금 나요. 그래가지고 기대가 되네요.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마라탕이 먹고 싶거든요. 일단 부드러워서 좋다.
이게 그 마라탕면 있잖아요, 라면. 그거에서 나는 마라 맛이 좀 나요. 간이 그리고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다이어트 하는 느낌이 뭔가 잘 안 될 수도 있어. 맛있는데? 되게 부드러워, 닭가슴살인데. 요. 단백질을 너무 안 먹어줘서 이거 먹어주고 시리얼 먹을 거예요. 이거 또 먹을 것 같진 않다. 맛없진 않는데 생각날 맛은 아닌 것 같아. 아휴. 시리얼 먹어볼까요? 가오 없나, 가오. 그리고 이거는 다신샵에서 산 건데 밀라이트 초코틴 병아리콩이라는 초콜릿 안에 좀 크리스피한 게 아마 병아리콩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게 있는 초콜릿인데 칼로리가 이거 다 먹으면 안 되지만 어쨌든 낮은 편이란 말이에요. 초코니까 얘도 다섯 알만 넣어주겠습니다. 몰티저스 같아요, 비주얼이. 안 돼. 맛있어 보이쥬? 너무 배고팠어요. 마라크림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 콩콩볼 있거든요? 콩콩. 아무튼 확실히 단맛이 일반 시리얼에 비해서 부족하다 보니까 심심할 뻔할 때쯤 얘 하나 먹어주면은 심심했던 게 없어지면서 맛있어.
견과류도 있네. 몰랐어요. 초코 맛은 처음 먹는 거긴 한데 다른 거에도 견과류가 있었나? 이게 딸기 맛이랑 녹차 맛이랑 초코 맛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다른 거는 다 먹어봤는데 거기에도 견과류가 있었나? 되게 괜찮아요, 여러분. 이거 고소하면서 달달한 맛이 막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 달달한 맛이 막 달아 이런 식으로 단 게 아니고 어우 달달해 살짝 이런 느낌? 그래서 저 기분 좋게 단 것 같아서 좋아요. 카카오 닙스가 있나? 카카오 닙스가 있네. 뒤에 보면 아몬드 슬라이스도 있다고 나와 있네요. 끝! 이제 전 또 연습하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저는 지금 집에서 연습실로 왔고요. 이따 저녁에 친구네 집으로 가기로 했는데 그때 마왕족발을 먹기로 해서 아침에는 그냥 참외 간단하게 까먹고 지금 뭔가 족발 먹기 전에 너무 배가 비우면은 너무 과식할 것 같아서 이거 오늘은 그냥 우유 없이 먹고 갈라고요. 연습실에서 좀 연습하다가 이제 친구 동네로 갈 거예요. 완전 크리스피. 얘를 다신샵에서 한꺼번에 한 20개인가? 15개인가 정도로 시켰는데 간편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쪽에다 시키면. 일단 도시락도 저 너무 잘 먹고 있고 저희 집에는 따로 막 쌀도 안 갖다 놓고 있는 게 그냥 김치? 좀 다 오래된 <laughs> 김치?
냉장고에 있는 게 그 정도밖에 없어요. 가족들끼리 집에서 밥을 해먹는 경우가 되게 드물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는데 집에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잘 먹지 않게 되거나 아니면은 배달 음식을 먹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확실히 다신샵에서 그렇게 도시락이랑 이런 그래놀라 같은 것들을 사놓으니까 나름 라이트하고 건강하게 잘 챙겨 먹는 느낌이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연습하러 갑니다.
지금 <laughs> 카드 점검 시간이라 결제 못하고 그냥 나왔어요. <laughs> 너무 어이없다리. 그냥 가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배고팠어. 인정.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확실히 매운맛이랑 그 족발은 원래 많이 못 먹잖아. 뭔 소린지 알지?
응, 맞아.
근데 이거는 좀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맛있다.
그지? 그지?
응. 맛있어?
응.
응.
당면이 진짜 맛있어. 대박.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당면이 진짜 맛있다. 당면이 매운 그 양념이 완전 잘 배있어.
잘 뱄어?
와.
음, 음,
그지? 맛있지? 이래서 당면 추가가 필수라고 하는 거구나.
음. 소스가 맛있다.
소스가 이게 매운 소스가 훨씬 맛있어. 이게 진짜, 진짜 맛있다. 개존맛.
아, 짱 맛있다. 먹었던 그냥 족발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막 불족발 이런 거 빼고.
난 무조건 그냥 족발만은 안 먹거든?
응, 나도. 그건 질려.
먹어도 반반? 이게 확실히 자극적인 맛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음, 그냥.
언니 밥 먹자니?
미안하지만 너와는 겸상할 수 없어.
소스가 진짜 맛있다.
응. 너무 맛있다.
그니까.
당면이 더 할까? 당면에도 국물 있다.
개쩔어, 개쩔어. 애들 뭉쳐있어.
이 소스가 진짜 뭔가 비슷한 느낌의 그게 없어.
응.
찜닭도 아니고.
맞아, 찜닭은 아예 아니야.
아, 뭐가, 뭐 간장 베이스긴 한데 뭔지 모르겠네.
난 그래서 사진만 봤을 때 그냥 일반 그 족발 같았는데?
응. 응, 응.
응, 나 완전.
근데 너무 그 영상에서 뭔가 한번 꽂히잖아. 그러면은 진짜 아, 먹어보고 싶다.
잊혀지지 않아?
그게 떠나지가 않아. 짖을 거야?
어허, 그냥 앉아.
멋지럴.
연아, 예쁘.
어머,
일로 와.
아이스크림이랑
아빠 아니야.
초콜릿 1+1 하는 거. 이거는 보여줘야 돼. 이거 무슨 일이야? 야, 이거 양이 장난하는 거야?
아, 실망스럽다.
아니, 꽉 차 있어야지 이게 그 칼로리가 인정이 되지. 이게 누가 먹다 남은 비주얼 아닙니까?
진짜. 한번 먹어봐.
맛은 괜찮아?
응. 이거 들은 게 좀 진하다. 딱 그 카라멜 맛이.
이게 근데 샤베트 느낌이네.
응.
캐러멜인데. 맛있네.
응.
연아, 손, 손, 손. 알겠어.
연아.
예쁘니?
어구, 예쁘다.
예쁘네요. <laughs>
연이 뿌이. 귀찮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서운해.
응, 가지마.
사슴눈.
뒤로 가. 앉아. 오, 앉았어. 옳지. 앉아. 앉아.
코? 아니야, 아니야. 이건 코가 아니야. <laughs> 앉아. 얘 코. 옳지. 오, 아주 잘해. 앉아, 앉아. 얘 기다려. 먹을까? 얘 먹을래? 먹어. 오.
난 일단 커리가 너무 먹고 싶어, 이거. 야채 커리에다가 브로콜리 추가 꼭 해서 먹으래.
아, 진짜? 난 뭐 먹지?
뭐 먹겠니? 아니면 그냥 하나씩 시킬까? 매운맛으로 먹고 싶어요. 먹어보라고. 응. 나 브로콜리 진짜 좋아하거든.
국물 어때? 맛있어?
응. 진짜 스프, 카레 스프 같아. 맛있다. 되게 크리스피해서 맛있는 것 같아.
응.
야채가. 맛있는데? 좋아. 그러니까 그거야. 와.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엄청 잘 익혔어. 진짜 맛있다. 아! 야, 어떻게 이렇게 만석이라고 딱 붙여놨어. 아, 어떡하지?
나도 처음 봐봐, 여기.
귀여워. 왜?
맞아, 맞아. 이거 괜찮지? 막 이랬는데.
우와, 24피스 너무 귀여워. 이거 퍼즐도 사고 싶다. 나 아리엘 진짜 좋아하는데. 아, 나 이 피규어 너무 얘 귀엽지 않아? 요정님도 있다. 텀보. 아이씨, 퀄리티 쩌는 걸 보여주고 싶다.
밑에 내려, 밑에 그게 많다. 피규어가.
그래? 우와, 우와, 우와. 엄마야. 되게 높아.
대박! 핑크 봐.
어디부터 봐야 돼?
우와. 어떻게 이래? 포키. 아. 얘 이거 근데 너무 가짜다. <laughs> 되게 이거는 또 다른 느낌의 그런 거네? 그 다이소 그 느낌이랑 또 다르지 않아?
어.
뭐야 이거? 진짜 돈이야?
이거 돈 저금통에 넣는 거니?
이게 뭐지?
이건가 봐.
먹는 건가? 우와.
이거 올리면은
신기하네. 편지지 살 거예요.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이거 귀엽다. 꼭 뒤집어졌는데? 뭐 먹지? 말차랑 크림 브륄레, 스콘, 닭살.